오늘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프로틴을 이용한 베이킹을 했어요. 이제 이거 만들 때가 됐어요. 맛있는 프로틴바. 다이어트 할 때 필수템이 될 거예요. 저랑 만들러 가 봅시다. 재료는 이렇게 들어가요. 먼저 큰 볼에 가지고 계신 protein powder 60g 넣어주세요. 단백질 가득 담고 여기에 식이섬유 가득한 오트밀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구운 통 아몬드 한 줌 정도를 잘게 다져주세요. 고소하고 바삭한 식감을 담당해요. 마저 볼에 담고 여기에 소금 살짝 넣어주세요. 그리고 무가당 코코아 파우더를 넣어요. 무가당 코코아 파우더는 다이어트에 좋아요. 이제 골고루 잘 섞어주시고 여기에 녹인 버터 살짝 넣어요. 아니면 식물성 오일도 괜찮아요. 그리고 칼로리가 낮은 착한 단맛 알룰로스를 넣어요. 뒤적뒤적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계속 섞다 보면 잘 뭉쳐져요. 이제 골고루 섞인 반죽을 오븐용 팬에 오븐용 시트지를 깔고 그 위에 올려주세요. 잘 펴서 납작하고 네모난 모양으로 꾹꾹 넓게 잘 펴주세요. 저는 최대한 꾹꾹 납작하게 만들었어요. 이제 예열된 오븐에서 구우면 돼요. 예열된 오븐에서 저는 160도에서 15분 정도 구웠어요. 완성! 충분히 식힌 후에 식힘망으로 옮겨주시고 식힘망에서 마저 식혀주세요. 그리고 원하는 모양으로 잘라요.
길게 초코바 모양으로 잘라서 하나씩 두고 먹어도 좋고, 아주 잘게 잘라서 우유에 타 먹어도 좋아요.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가득하고 칼로리를 낮췄어요. 밀가루도 없죠. 그리고 만들기 쉽고 맛있다는 거. 식감은 살짝 쫀득하고 바삭해요. 은은한 초코맛과 달콤함이 맛있어요. 프로틴 파우더 타먹지 말고 포만감 가득하고 맛있는 이거 타먹어요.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